너만 알려줄게. 구독, 좋아요, 유튜브 공식 파트너 삼삼한 촉선생 시즌 쓰리입니다. 척이 온다, 척이 와. 글로벌 마스크를 벗어 던지며 더 예뻐질 색조 화장품에 대한 얘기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장기적으로 K-뷰티의 프리미엄 요인은 건실한 지역 채널 포트폴리오와 브랜드력에 있어 보이는데, 이 말인 즉슨 다양한 국가의 독자적 브랜드를 전개하는 화장품사에 프리미엄을 부여해야 한다는 것이고, 특히 최근 몇 년간 글로벌 내 한국 컨텐츠 및 엔터테인먼트 영향력 확대로 K-뷰티 선호도가 향상, 아시아 북미 등 입지가 확대되고 있는 화장품사의 성장 지속 가능성에 주목해야 합니다. 단기적으로 올해 화장품 성장 동력은 인바운드 수요 회복, 중국 내 내수 회복, 글로벌 입지 확대에 있는데, 차트에서 보듯이 중국인 제외 외국인의 인바운드가 이천십구 년 대비 오십사 퍼센트 회복하고 있고, 아직까지 중국인 인바운드는 오 점 사 퍼센트 회복에 불과하지만 이월 국내 중국 간 비자 제한이 해제되는 등 연말까지 중국인 인바운드는 적어도 이십, 삼십 퍼센트 회복될 예상이고, 이는 면세점 올리브영 같은 에이치앤비, 백화점 등에서의 화장품 매출 회복으로 이어질 전망입니다. 중국 내 K-뷰티 브랜드별 회복세는 예측하기 어려우나 화장품 소매 판매 반등이 예상되고, 자료에서 보듯이 일본, 미국 등 중국의 글로벌 지역은 브랜드별 주력 지역에서의 킬러 상품이 신규 라인업을 통한 고성장이 지속될 전망입니다. 지역 포트폴리오와 브랜드력의 우위가 있고 올해 외형 성장이 기대되는 화장품사 중 valuation 매력이 있는 중소형사에 주목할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이에 걸맞는 종목으로 씨앤씨 인터내셔널, 한국, 북미, 중국 등에서 고루 성장하며 글로벌 색조 오디엠사로서 독보적 영역을 구축 중이고, 올해 중국 capa 증설 완료, 본사 capa 증설 예정, 신규 브랜드 제품 확대에 따라 매출 전년 대비 이십구 퍼센트 성장한 천육백팔십삼억, 영업이익 사십칠 퍼센트 성장한 이백오십육억으로 추정되고, 아이패밀리 에스씨는 롬앤 원 브랜드를 운영하며 K 색조의 새로운 강자로 등장. 올해는 롬앤의 국내 일본 성장, 신규 브랜드의 글로벌 출시, 웨딩 적자 축소에 따라 매출 십칠 점 사 퍼센트 성장한 이억, 영업이익 십구 점 사 퍼센트 성장한 백십칠억으로 추정되기 때문에 관련 종목들 중 top pick으로 관심권에 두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추천 종목 일진 머티리얼즈입니다. 세계 사 위 동박 생산 기업으로 주요 제품 현황에서 보듯이 피씨비, 일렉포일 등을 생산, 판매하는 소재 부분과 유리창호 건설공사 등을 주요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습니다. 투자 포인트 그 첫 번째, 말레이시아 공장의 본격 가동으로 고성장기에 진입했습니다. 다음 달 삼월 삼십일일 잔금 지급으로 롯데케미칼의 인수가 마무리된 일진 머티리얼즈는 특히 동박 사업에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동박은 배터리 핵심 소재, 음극재를 감싸는 얇은 구리막으로 두께 십 마이크로미터, 극도로 얇으면서도 높은 내구성을 갖추는 게 핵심 기술이어서 진입 장벽이 상당히 높습니다. 현재 일진 머티리얼즈의 시장 점유율은 중국 왓슨, 대만 창춘에 이어 십삼 퍼센트 수준으로 세계 사 위. 자료에서 보듯이 지난해 사 분기부터 말레이시아 삼, 사 공장 추가 이만 톤 본격 가동으로 매출 고성장기에 진입했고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 이 점 오만 톤 오, 육 공장 추가 가동 예정인데 수력발전 기반으로 전력 공급이 안정적, 동박 원가는 구리 육, 칠십 퍼센트 플러스 전기료 십에서 십오 퍼센트 플러스 인건비 오에서 십 퍼센트로 구성되는데 피크타임 전기료가 한국 대비 이분의 일 수준이고 인건비는 오분의 일 수준. 말레이시아 동박 공장의 원가 경쟁력은 글로벌 최강입니다. 현재 매출 비중은 삼성 에스디아이 육십 퍼센트, 엘지엔솔 이십 퍼센트인데 주요 고객사 신규 수주 가능성이 매우 높아져서 일진의 성장 속도는 가팔라질 전망입니다. 두 번째 투자 포인트, 이유 배터리 내재화 플랜에 국내 최초로 포함되었습니다. 이유는 유럽 국가의 배터리 내재화를 위해 스페인 공적자금 지원 프로젝트 Next Generation 이유에 칠백억 유로 약 구십오조 원, 페르테를 통해 배터리 관련 기업을 대상 삼십억 유로 사조 구백억 지원금을 책정, 현지 기업에게 다양한 투자 인센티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배터리는 스웨덴 노스볼트 등 이유 회원국에 속한 기업이 직접 생산하도록 하고 소재는 아시아 국가로부터 조달받는다는 게 이유가 그리고 있는 배터리 내재화 전략. 노스볼트는 폭스바겐, 볼보, 비엠더블유 등에 납품할 계획으로 볼보와 조인트 벤처를 설립 스웨덴 예텐보리에 기가 팩토리를 건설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또한 일진 머티리얼즈는 국내 소재사 중 최초로 폭스바겐 그룹이 스페인에 구축 중인 프로젝트 퓨처 패스트 포워드에 포함, 스페인 카탈루냐 주의 총 투자 오천억, 연 삼만 톤 규모 이천이십사 년 상업 가동 예정인 동박 공장 건설에 이백오십억 규모 인센티브를 제공받게 되었고, 이 외에도 송전료 면제, 발전소 인근 공장 부지 제공 등 현지 생산 원가를 크게 낮출 수 있게 되었습니다. 실적 컨센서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표에서 보듯이 이천이십 년을 저점으로 향후 매출, 영업이익 모두 지속적인 초고속 성장이 전망되고 있습니다. 롯데가 인수한 이유가 있겠죠? 수급이 좋아지고 있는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거 일진머티리얼즈 주가 상승기 좌측 박스 두 개를 보시면 기관, 외국인 모두 좋아하죠? 아, 지금은 주가가 많이 하락한 상태에서 약간 반등하고 있는데 기관, 외국인은 반응이 없는 상태입니다. 차트상 사도 되는 자리인지 주봉을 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역사적 고점 십사만 팔천 원을 찍은 이후 잔인하게 하락, 지금은 주봉상 쌍바닥을 형성하며 상승 반전을 시도하는 모습입니다. 말레이시아 공장 본격 가동으로 이차전지 동박 고성장기 진입, 이유 배터리 내재화 플랜에 포함되는 등 현재는 저가 매수 타이밍으로 보여집니다. 매수 추천 목표가 손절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육십 일 이평선 부근인 오만 구천사백 원 내 분할 매수 하시기 바라겠고, 전고점 부근인 육만 육천팔백 원을 초단기 목표가, 육십 주 이평선 부근인 칠만 오천 원을 중단기 목표가, 증권사 평균 목표 주가인 십이만 원을 장기 목표가로 드리고 오만 원을 손절가로 드리며, 이상 삼삼한 촉선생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촉선생이다. 알람 설정까지.